야는 뭐 때문에 문제인데? 적분 표현은 한 거야?
네, 근데
적분이 안 되는 거야, 아니면?
네,
일단 얘는 integral 어떻게 되노? n분의 k를 xk로 두면은 k에 0 넣는 게 출발점, n 넣는 게 도착점. 그다음 뭐 루트 2 빼기 x제곱에 쟤는 뭐다? 2, 4 dx 까지는 됐지? 그럼 얘가 이제 다시 적으면 0에서 1까지 4 루트 2 빼기 x제곱 dx. 여기서 더 진행이 안 된 거야?
네.
그래. 그거는 이 상태에 있을 때 이제 루트 a제곱 빼기 x제곱 꼴. 이런 꼴은 x를 뭐로? A 사인 세타로 치환한다. 세타가 마이너스 2분의 파에서 2분의 파이. 근데 이런 꼴 말고 루트 a제곱 더하기 x제곱 꼴은 혹은 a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꼴, 요런 꼴은 x를 a 탄젠 세타로 치환한다. 세타 범위는 마이너스 2분의 파에서 2분의 파이. 들어본 적 있나? 응? 이건 안 들어본 거야, 너. 여기에 있는 게 요거의 미분이 x가 여기 곱해지면 치환하는 건데 이 앞에 x가 없이 그냥 요렇게 돼 있는 형태는 x를 뭐로? 루트 2 사인 세타로 치환해. 그래야 되는 순간 얘가 뭐야? 2 사인 제곱, 얘가 2로 묶어내면 1 빼기 사인 제곱하면 코사인 제곱이 돼서 루트가 벗겨져. 이렇게 되는 꼴은 a 탄젠트로 치환하면 a 제곱을 묶어내면 1 플러스 탄젠 제곱이 시컨 제곱에서 루트가 벗겨진다. 오해하지 말라고. 여기 x 있으면은 뭐다? 그냥 얘를 치환하는 거지. 이렇게 치환하지 않고 x가 없이 단독으로 될 때, 요 원의 형태잖아. 반원의 형태 꼴로 될 때 x를 루트 2 사인 세타로 치환. 세타 범위가 어디서? 마이너스 2분의 파에서 2분의 파이까지. 왜 이렇게 하냐? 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파에서 2분의 파이는 뭐냐면 1대1 대응이 돼서 역함수가 존재해. 무슨 말이냐? 여기에 1 넣었을 때 이 값은 딱 한 개밖에 없어. 이 범위가 아니면 여러 개가 나오니까. 따라서 얘는 0을 넣으면 뭐야? 사인이 0 되는 것은 0. 1 넣으면 루트 2분의니까 45도 4분의 8. 그 다음에 4 루트 2 빼기 2 사인 제곱 곱하기 dx는 얘 미분하면 루트 2 코사인 세타 d세타. 그렇게 되면 얘가 2에 1 빼기 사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여기서 사인은 양이어서 여기 루트 2, 루트 2 하면 2가 되고, 그러니까 8. 그 다음에 코사인, 코사인, 코사인 제곱 세타 d세타. 됐나? 이거는 하나만, 여기까지만 남으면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로 그냥 가는 거야. 외통수 길이야. 그래서 얘 적분은 코사인 제곱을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2세타 d세타. 따라오고 있냐? 약분하면 4고요. 세타 플러스 코사인 2세타 2분의 1 사인 2세타 0에서 4분의 0 넣으면 쭉 0이야. 그냥 2분의 파이만 넣으면 되니까 답이 4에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넣으면 파이, 아니 4, 4분의 파이는 쏘리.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 2분의 1. 따라서 파이 더하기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이 모양에서 이놈은 요거를 좀 적어 놓으라고. 놓고. 이거 처음 보면 안 된다니까. 그 옆에 메모를 해. 거기 적으면 되나? 그냥 문제 옆에 메모하는 게. 그래야 나중에 안 잊어버리지.